대한전선 주가가 이 매수 신호 들어온 이후로 강한 상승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현재 에이 팩을 눈앞에 두고 7% 상승까지 만들어나가고 있는데요. 현재 여러분들이 대한전선에 대해서 인터넷에서 검색을 하시면 상승 이유, 뚜렷한 공시가 없음, 뭐 이렇게 나오거든요. 제가 여러분들께 아주 낱낱이 이 대한전선의 주가가 왜 상승하는지, 언제 팔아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 싹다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회 버튼 누르시는 거 잊지 않으시기 바라고요. 자 일단 1번 1번 상승 이유입니다. 매수 신호가 들어왔고요. 상승했죠. 자 그리고 눌린 구간 연출하다가 매수 신호 두 차례 들어온 상태로 급등이 나오는 겁니다. 자 1번 상승 이유입니다. 매수 신호가 들어오는 타점 구간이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타점은 세력들이 만드는 건데 이 세력들이 타점을 왜 만들었느냐라는 부분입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에서 이제 오늘자 이제 엔비디아의 대표인 젠슨 왕 대표가 뭐라고 이야기를 했었는지 여러분들께 이야기드릴 필요성이 있는데요. 자, 최근에 AI 관련된 종목들 실적 장세가 이어짐에 따라서 실적 안 좋은 애들 막 떨어졌는데 AI 관련 종목들은 실적이 좋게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 거품이 아니다라는 내용이 나온 거고 특히 엔비디아 젠슨 왕 대표 같은 경우에는 이 거품 우려를 완전히 일축시켰습니다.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 자사의 집, 그러니까 엔비디아의 제품이, 이 반도체 제품이 향후에 수천억 달러의 매출을 만들어 낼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완전히 불이 붙어버린 겁니다. 이게 두 번째 이유예요. 자, 그리고 세 번째 이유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이유, 에이팩입니다. 에이팩, APEC FMC인데요. 자, 이제 앞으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다가오고 있는 상황이고, 기업의 덩치가 커질 수 있는, 가치가 커져갈 수 있는 상황이다. 여기에, 최근 미중무역 갈등 때문에, 증시 전반적으로 매크로 흐름이 참 좋지 않았었는데, 이를 완전히 일축해주는, 내일이죠. 미중무역 정상회담이 있을 예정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매크로 장세에 대한 기대감이 점점 더 커져가고 있고, 전반적으로 AI에 대한 거품이 일그러지게 됨에 따라서, 주가 상승이 나올 수 밖에 없게 된 거라는 겁니다. 근데 중요한 부분, 오르기만 하는 주식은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대한전선, 뭐, 이전에, 저 월봉 차트 잠깐 볼게요. 자, 이때, 21년도에, 이거 막 5만원까지 올랐다가, 45,000원까지 올랐다가, 지금 2만원이에요. 많이 올랐는데도 2만원입니다. 오르기만 하는 주식은 없다라는 거예요. 이번에 여러분들이 매도를 어디에서 해야 할지를 명확하게 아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건데, 그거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어떻게 구분할 수 있는지를 알려 드리겠다라는 거예요. 바로 이게 제가 만든 가치 평가하는 엑셀인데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여기에다 종목명을 검색하시면 돼요. 삼성전자를 볼게요. 그다음에 검색 버튼 누르시고 확인 버튼 차례로 누르시면은 5초 만에 가치 평가를 할수 있어요. <목소리> 이런 식으로 띠링 하면서 제 핸드폰 번호를 저작권자로 적어 놓았고요. 여러분들은 확인 버튼 한번 누르시고 이 우측 초록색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은 여러분들 현재 삼성전자의 주가 대비해서 고평가 되어 있는지 저평가 되어 있는지 상태를 알려주고요. 지금 고평가 되어 있는 적정 가격 이 종목의 적정 가치를 판단해보니까 삼성전자는 현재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서 분명히 강력한 호재 한 발이 나와주어야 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실적이 애매하거나 적자인 기업들은 다른 가치평가 모델로 계산이 되어서 값을 보여줍니다. 여러분들이 이걸로 종목 몇개 검색을 한번 해보시면서 공부 정말 조금만 해보시면 주식이 금방 감이 잡히실 겁니다. 자 우리 메디포스트라고 한번 검색을 해볼까요? 역시나 검색 버튼 누르시고 고 3초만 기다리시면 이렇게 띠링 하면서 제 핸드폰 번호 저작권자 이렇게 알림이 나오고요. 우측 초록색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적정 주가가 16,772원이라고 나오네요. 자, 차트를 한번 볼까요? 메디포스트가 24년도 12월 16일 날 15,180원을 달성한 것 보이시나요? 여러분들이 이거 엑셀 가지고 메디포스트 검색해서 엔터 한번 치고 5초만 기다리셨으면 이 매수 신호 기점으로 해서 134%라는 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에, 이거 그냥 다 지나가고 얘기하는 거 아니냐? 그리고 왜또 하필이면 이 때가 기점이냐? 그냥 아무거나 찍은 거 아니냐? 여러분들 제 채널 들어오셔서 이렇게 메디포스트 영상 검색해 보시면은 제가 두달 전에 여러분들께 손목을 걸겠다고 올라간다라고 말씀드린 영상이 있어요. 이 영상 보시면 저 보세요. 10월 16일, 10월 16일에 제가 여러분들께 미리 말씀을 드려놨다라는 겁니다. 10월 16일이라 하면, 요, 매수 신호가 들어온 캔들, 바로 다음 날짜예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가치평가 돌려보고, 타점 신호 뜨고, 다음날 바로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올려드린 겁니다. 구독, 누르셔야 되겠죠? 근데 제가 모든 종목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전부 올려드릴 수는 없으니까 이 엑셀 파일, 이 엑셀 파일을 여러분들께 전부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이 엑셀 파일 위쪽에 저작권자로 제 핸드폰 번호를 적어놓았는데 010-5741-1740번호로 적정주가, 적정주가라고 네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답장으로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바로 전달드립니다. 여러분들은 그저 구독버튼, 좋아요버튼만 누르시고 제 채널 사랑해주시면 됩니다. 0105741-1740번으로 적정주가라고 네 글자만 문자연락 남기시면 되실거고 이러한 계산으로 여러분들이 타점을 잡아 나가시면 주식하시기가 상당히 수월해질겁니다. 어 근데 나는 타점 같은 거잘못 잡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타점도 쉽게 잡을 수 있게끔 지표도 설정을 해 두었죠 아까 메디 포스트 첫 번째 업로드 날짜가 언제 라고 말씀을 드렸죠 10월 16일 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바로 하루 전에 이렇게 타점이 딱떠 줬는데 아 나는 가치평가 같은 건 필요 없고 그냥 타점만 잡으면 된다 어차피 테마주 위주로 주식해서 실적 같은 건 상관없다 나는 차트로만 주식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지표를 활용하시면 되겠죠. 예를 들면, 레인보우 로보틱스, 매수 신호, 세번 들어와 주면서 주가가 강하게 상승하는 모습이고요. 경남 스틸, 역시 마찬가지로 매수 신호, 주가 상승해주는 모습이고요. SOS 랩, 역시 마찬가지로 매수 신호 들어오면서 강하게 상승을 보여줍니다. 다 타점 잡아줍니다. 물론, 어느 정도 차트를 볼줄 아시는 분이 쓰셔야 호랑이가 날개를 단 격이 될 겁니다. 역시나 010-574-1-1740번호. 여기다가 타점 포착이라고 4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이 지표 또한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전부 전달 드릴 겁니다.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드릴 거고 요청을 하셨는데 제가 24시간 이내에 이 지표 그리고 엑셀 파일 전달 드리지 않는다. 그대로 112 버튼을 누르시고 저를 신고하셔도 좋습니다. 100% 무료로 전달 드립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스스로서도 대응이 가능하시게끔 일목 균형표 추가를 해서 좀 보도록 할 건데요. 자, 이렇게 가파르게 빨간 구름이 올라가게 되면은 어느 순간 지온자에서 이렇게 뻑 형상을 찍거든요. 자즉 이거 후행 스팬 후행 스팬이 아니고 선행 스팬 2 선행 스팬 2가 수평을 이루기 시작하는 순간쯤부터 여러분들이 슬슬 1차 적으로 매도를 고민해 보는게 좋겠다 아 그리고 눌리는 시점에 눌리는 시점에 어디까지 요렇게 눌리면서 기준선 이탈 안하는 구간까지 눌렸을 때 아, 여러분들 상승 반등 나오기 시작하면 은 그대로 N자 반등 이렇게 이어나가면서 큰 상승 이어나가는 거고요. 만약 그렇지 못하고 여기까지 내려온다면 요 구간은 반드시 지켜줘야 하는 구간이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 정도 이야기 되면 여러분들 아마 스스로 대응이 가능하실 거라고 봅니다. 자 마지막으로 구독자 이벤트 진행 중인 부분 안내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약 30만 원 상당의 주식 분석 프로그램 제가 직접 코딩해서 판매를 계획 중인 제품 여러분들께 무료로 제공 드리려고 하는데요 프로그램 완성본의 디버깅을 위해서 구독자분들께 이 프로토타입을 무료로 제공합니다 최종본이 완성되는 시점에는 이벤트를 종료할 예정이기 때문에 서둘러서 프로그램 무료로 받아가시길 바라고요. 여러분들은 그저 사용해 보시면서 수익 내시는데 충분히 도움 받으시기 바라고 그런 과정 속에서 버그가 있는 부분을 저에게 따로 이야기만 해주시면 여러분들이 이 프로토타입의 기간에 크게 구애받지 않게끔 사용하실 수 있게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식 투자의 정석이죠. 재무 분석, 수급 분석, 타점 분석을 모두 이 프로그램 안에서 진행하실 수. 있구요 여러분들은 그저 0105741-1740번호 제 핸드폰 번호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연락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대신 정말 구독 버튼 누르신 다음에 구독이라고 문자연락 남기시면 제가 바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는 링크를 전달드리도록 할 거예요. 010-5749-1740번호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프로토타입이라고 해서 이거 성능 별로 안 좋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실 것 같아서 간단하게 안내를 좀 드려보자면요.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성원에 힘입어서 우리나라 조선 관련 종목들이 미친 듯이 상승을 해 주었습니다. HJ중공업 차트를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이 HJ중공업, 물론 이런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앞서 안내드렸던 대로 타점 잡고 들어가셔도 좋겠지만, 이 종목의 적정 가격은 어디인지, 차트 대응을 하는 건지, 매집 대응을 하는 건지, 이 종목의 대장은 누군지 분석을 할수 있어야 되겠죠. 이때 여러분들이 프로그램을 사용해 보시면, 여러분들이 어느 시점에 들어가야 하는지가 명확하게 나온다. 타점 예측 신호 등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판단을 해 보시면, 우리는 빨, 노, 파. 세 가지 신호등을 바탕으로 언제 진입을 할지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빨간불에는 멈춰서야 하고 파란불에 움직여야 하겠죠. 자, 빨간불이 아닌 이 주황색 불이 들어왔던 요 시점 확대를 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확대를 좀 해서 보여드려 보니까 대략적으로 25년도 9월이 되기 직전 타이밍에 우리가 진입할 수 있었다라는 걸알 수가 있죠. 이 부분 주황색으로 변한 거 여러분들 보이시죠? 자 그러면 9월이 되기 직전 이때쯤에 진입을 할 수가 있는 건데 마침 이 자리에 매수 신호가 들어있고 이 자리가 7,600원 부근인데 이 종목의 예상 PER 기준으로 8,000원이 적정 주가이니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은 매집을 진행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여태까지 끌고 오시면 되겠죠. 왜냐하면 개인 투자자를 제 외국인 투자자와 연기금 투자자, 금융 투자자, 투신 투자자의 비중이 상당히 높은 편이기 때문에 이 종목을 여러분들이 여기까지 홀딩해서 수익을 낼수 있는 겁니다. 어, 이것만 봤을 때는 딱히 별로 끌리는 것 같지 않은데요? 아, 그리고 이런 건전한 종목들 말고 어떤 테마성이 높은 종목들은 안 먹히는 건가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우리 윤석열 대통령이 대왕고래에 대한 이야기를 강하게 끌어나가면서 주가 크게 상승했었던 한국가스공사 이 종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가스공사에서 뻘겋게 물들고 강한 상승이 나타났는데요. 이 종목은 어떻게 우리가 접근을 했을 수 있을까? 어떻게 이 고점 자리에서 매도를 할수 있었을까?라는 생각을 할수 있게 됩니다. 자 당연하게도 여기에서 검색란에 한국가스공사라고 검색을 하시면요. 여러분들 자동으로 이렇게 종목의 적정 주가가 얼마인지 계산이 나오는 부분이고요. 자, 여기에서 분석 버튼을 클릭한 이후에 저는 10년치를 권장드리는데요. 10년치 분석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하고, 차점 분석이 나오는데요. 어? 이거 생각보다 별론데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겁니다. 이쪽에 보시면 매수 매도 신호를 급등락 관점으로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요. 자 어때요? 바로 바뀌죠. 자 여러분들 언제 매수하고 언제 매도했어야 되겠습니까? 답은 너무나도 뻔한 상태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프로그램 프로토타입이라고 해서 전혀 성능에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그저 010-574-1740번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연락을 남기시면 아무것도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는 이 링크를 전부 전달 드리도록 할 겁니다. 무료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딱 보시면 얘 같은 경우에는 한국가스공사는 어때요? 너무 저렴하죠? 그리고 빨간 불에서 파란 불로 바뀌어가는 중이에요. 그죠? 자, 이런 상태에서는 우리가 매집을 좀 해봐도 되겠죠. 그래서 제가 이 우측에 한국가스공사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슈라면 가져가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니까 한국가스공사 영상 꼭 참고하시면서 구독 버튼 누르시기 바라고 구독 누르신 김에 아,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이 프로그램은 제가 아, 무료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 자, 근데 사실 여러 분들이 이거 보면서 아 나는 근데 어떤 종목이 좋은 건지 잘 구분 못할 것 같은데 어떤 후보군을 추려야 할지 감이 안 오는데라고 하시는 분들이 분명 계실 것 같아서 이 회심의 일격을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쉽고 빠르게. 큰 수익을 낼수 있는 검증된 방법 소개드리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은 외국인을 따라 사면 진짜 수익이 날까요? 라는 카카오페이 증권에서 2025년 7월 21일자로 연구하고 시뮬레이션한 결과를 보여주는 건데 지금 보시면은 외국인 투자자를 따라 사는 방법. 자, 요런 방법을 제가 사용을 했어요. 요 방법을 사용했고, 여러분들에게 종목을 자동으로 필터링 해드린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요런 매매 기준으로 종목을 매매하는 방법을 적용해 봤더니, 수익이 항상 시장 대비 오버 퍼퓸 하더라, 오버 슈팅을 내더라, 라는 겁니다. 그런 종목들을 제가 여기에 필터링을 해서 종목을 자동으로 검색이 되게 올려놨습니다 이 수치값이 높을수록 좋은 거예요 이 기준을 따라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좀 하시면 좋겠다 이건 카카오페이 증권이 검증한 방식이니까 여러분들 카카오페이 증권 믿어볼만 하겠죠? 자동으로 필터링해 주는 기능이 여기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참고를 좀 해보셔라 이런 식으로 이제 매매를 해나가는 거 010-5741-740번호로 주식 프로그램 주식 프로그램이라고 문자 연락을 남기시는 분들께는 100% 무료로 어, 여러분들께 자료를 전달 드린다라고 했습니다. 왜100% 무료라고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댓글을 남겨 주실 거니까 어, 100% 무료로 드리는 겁니다. 자, 요 정도 이야기 드리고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이 프로그램 활용해서 보유 종목들, 그리고 관심 종목들 충분하게 올바른 대응 그 기준을 가지고 대응해 나가는 현명한 투자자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긴 영상 시청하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의 앞날이 짱짱해지고 꽃길만 걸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